날 사랑하심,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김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구별하여 불러주시고 하나님 전을 밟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세상 가운데서 힘들고 고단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가 믿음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갖지 않으면 너희가 천국에 오지 못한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어린아이들이 많이 참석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하나님 받아주시고 우리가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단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굳건하게 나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다시 한번 굳건하게 다짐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나라 민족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원치 아니하는 질병과 아버지 고통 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
아멘.
이러할 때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이 나라 백성들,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만민에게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아니한다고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배척을 하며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의심하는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사오니 아버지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 주셔서 많은 이들에게 오셔 주셔서 정말 온 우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나 혼자만 덕과 유익을 구함이 아니라 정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하나님께서 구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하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눈에 보이는 것에 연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옳고 그름을 하나님께서 판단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과 지혜로 판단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전을 넘나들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힘들고 연약하고 아버지 하나님 아픈 이들도 또한 많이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만드신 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오니 이 시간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정결함을 입게 하시고 하나님 전을 넘나들 때마다 그 은혜가 날로 날로 풍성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앞에 감사와 영광을 드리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힘, 힘쓰고 애쓰는 아버지 복된 걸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말씀을 듣고 서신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멘.
이 어두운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의 양떼들을 아버지 앞으로 푸른 초장으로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새 힘 권세 능력으로 날마다 덧입혀 주시옵시고 육신의 연약함도 제어주게 하여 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 주님 만날 때까지 정말 할렐루야 영광 돌며 아버지 앞으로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여정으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배를 지켜주시며 오로지 아버지 앞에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내 삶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역대하 십칠 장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육백칠십칠 쪽입니다. 역대하 십칠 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육백칠십칠 쪽, 역대하 일 장, 아니 십칠 장 일 절부터 육백칠십칠 쪽. 자, <laughs> 자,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찾으셨습니까? 시작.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의 에브라임 성읍들의 명문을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처럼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시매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아멘.
다시 기도 한번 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주의 자녀들이, 그리고 영상으로 드려지는 주의 자녀들이 정말 영육간의 힘을 얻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존하는 복된 말씀이 되도록 종의 입술을 온전히 주장하여 매 순간 승리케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인사 한번 드려요. 당신은 하나님의 복된 자녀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복된 자녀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복된 자녀입니다. 예, 우리 어린이들 저 하나님의 복된 자녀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이제 여호사밧, 아, 한번 따라서 해봅니다. 여호사밧, 여호사밧.
여호사.
이제 여호사밧은 이제 아버지 아사왕이었어요. 아사왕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가 이런 걸 보았어요. 어려운 위기가 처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하나 이걸 아버지가 하는 일을 보았습니다. 어느 날 구스 사람들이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구스에, 구스가 어디입니까? 에디오피아. 그 군대 세라라고 하는 장군이 왕이 이 군대를 거느리고 온 거예요. 얼마나 많은 군대가, 군대가 얼마나 되느냐 이제 아버지가 물어보니까 아, 거기 군사들이 백만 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전차 부대도 삼백 대가 되고요. 아, 그래? 그럼 우리 군대는 모두 몇만 명이냐? 그러니까 우리 군대는 모두 다 합쳐도 오십팔만 명밖에 안 됩니다. 아, 그래? 그러면 이 군대가 거기는 백만 명이나 되고 전차 부대가 삼백 대나 있고 오늘 우리는 오십팔만 명이면은 도저히 이길 수가 없겠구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때 아사왕은 하나님 무릎을 꿇었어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한 거예요. 자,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을 우리 여기 그 정미선 집사님 한번 읽어주세요. 선생님 한번 읽어주세요. 한번 이 아사 왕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기도를 하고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읽어보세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거기까지.
아멘.
여기 보니까 하나님 앞에 아사가 기도를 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사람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그 구스의 세라는 어떤 일을 펼쳤느냐면은 많은 군대니까, 너무나 많은 군대니까 만약에 유다 군인들이 오면은 앞에서 치자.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데 복병을 숨겨놓은 거예요. 또 만약에 이쪽에서 오면은 여기서 치자. 그리고는 또 복병을 숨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도 뒤에도 이쪽으로 가도 복병이 숨어 있어서 유다 군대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사 왕의 기도를 힘으로 이길 수 없지만 그 아사 왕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이 거대한 전차 부대와 거대한 군인들이 와서 우리를 치려고 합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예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 거대한 전차 부대와 그 군인들이 정말 전쟁터에 딱 나가보니까 그 사람들이 혼비백산해서 모두 도망가 버렸어요. 시편 이십사 편 팔 절에 보니까 시편 이십사 편 팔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좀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이시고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 이 전쟁에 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제 도와줄 것을 믿는 거예요. 왕도 이걸 믿었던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구스 사람들의 군사들을 다 쳐보낸 거예요. 근데 아사 왕이 계속 하나님을 잘 섬긴 게 아니에요. 계속 잘 섬긴 게 아니고 때로는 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어느 날은 북이스라엘이 군대를 거느리고 오니까 시리아의 벤하닷이라고 하는 왕에게 예물을 보낸 거예요. 성전 창고에 있는 거, 그리고 왕궁 창고에 있는 모든 금은 보화를 다 꺼내가지고 그 왕에게 바치면서 우리를 도와주라. 군대를 보내서 저 북이스라엘 벤하닷을 물리쳐주라. 이렇게, 아니 벤하닷이 아니죠. 북이스라엘의 군대를 바사 왕을 물리쳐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군대를 벤하닷에게 바사를 물리쳐달라고 하니까 이제 와서 알았다. 그리고 다 물리쳐준 거예요. 누구를 의지해야 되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한 거예요. 그때에 하나니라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왔어요. 왕이시여, 지금 당신은 망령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어찌하여 이웃 나라에게 조공을 바치고 이웃 나라에게 도움을 요청합니까? 이러면서 책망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아사 왕이 화가 막 이따만큼 났어요. 화가 나가지고 여봐라, 저 하나니를 당장 하옥시켜라. 그리고 감옥에 가두고 백성들을 학대를 하며 이런 망령된 행위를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 아사 왕은 발에 병이 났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발에 병이 났는데 그 병이 여러분 통풍이라는 병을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병 통풍보다 더 심한 병이랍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병이 났는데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걸을 수가 없으면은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나라를 사람을 의지한 거 잘못했어요. 회개해야 되는데 제일 잘 고치는 의원이 누구 있는가 찾아봐라. 그리고는 제일 좋은 병원의 의원에게 자기 병을 고침받기를 원했어요. 그러다가 결국 아사왕은 죽고 만 거예요. 이것을 누가 보았냐면은 이 여호사밧이 다 보고 배운 거예요. 배우, 배우고는 이 여호사밧이 이제 삼십오 세가 됐을 때에 왕이 죽었어요. 자, 왕이 딱 죽으니까 왕이 죽으니까 여호사밧이 왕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여호사밧은 왕이 되어가지고 아버지에게 하나님 섬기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 아주 왕이 돼서 잘했어요. 하나님의 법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어, 율법대로, 그리고 아세라나 바알이나 우상을 섬기던 그 모든 아버지가 제거하지 않았던 산당도 전부 제거해버리고, 그리고 유다의 군대를 아주 강한 그러한 군대로 만든 거예요. 자, 그렇게 군대를 만들고 보니까 이 아사왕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그러니까 오로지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순종을 하-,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신 거예요. 그래서 유다의 땅에 전쟁이 없었어요. 전쟁이 없는데, 근데 여호사밧이 잘못한 게 있어요. 그 이웃나라, 자, 그 이웃나라가 어디냐면은 따라서 해보세요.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는 아합 왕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아합 왕은 그 부인이 이세벨이었어요. 누구? 이세벨. 이 이세벨은 우상을 섬기고 아세라 목상과 바알을 섬기는 아주 나쁜 사람이었어요. 예수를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선지자들을 다 죽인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을 방문한 거예요. 근데 그때 왕이 이렇게 말했어요. 여호사밧 왕이여, 당신의 군대와 나의 군대가 연합해서 저 길르앗 라못을 우리가 치도록 합시다. 그런 거예요. 저 길르앗 라못을 치도록 합시다.
여기는 이제 그러, 그러니까는 아, 그럽시다. 그랬더니 아, 그러면 이렇게 치려고 하면은 선지자에게 물어봅시다. 선지자에게 물어보는데 그 선지자들을 물어보니까 바알의 선지자들은 바알의 마음에, 아니 아합의 선지자들은 아합 마음에 합당한 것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여호사밧이 물어본 거예요. 다른 선지자가 없습니까? 한 번 더 물어봅시다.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미가야 선지자는 맨날 나쁜 이야기만 하니까 내가 잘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도 불러봅시다. 그리고 미가야 선지자를 딱 불러왔어요. 근데 미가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당신은 시작.
당신은 패배할 것이오.
당신은 패배할 것이요. 이러면서 이제 아합에게 이야기하니까 보시오. 저 미가야는 맨날 나에게 나쁜 말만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때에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해 볼까요? 여호사밧 왕은 선택을 해야 했어요. 아, 내가 전쟁에 함께 나갈 것인가 말 것인가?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 저 아합의 말을 들을 것인가? 어디? 우리 미니가 한번 대답해 볼까요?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아, 가지 말아야, 그렇죠. 가지 말아야 되죠. 가지 말아야 되는데 여호사밧은 어땠을까요? 간 거예요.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간 거예요. 그가 전쟁에 나갔을, 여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자, 여기 한번 그림 한번 볼래요? 여기 보니까 그림을 보니까 마음이 시커먼해요. 시커먼 건 뭘까요? 죄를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는 것은 죄라고 했어요. 따라서 해봅니다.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이에요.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이에요.
이 여호사밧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간 거예요. 그런데 여호사밧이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데 갔을지라도 우리가 죄를, 우리도 때로는 죄를 짓잖아요. 죄를 지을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해주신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였죠? 그게 뭐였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 십자가에서 흘리신 모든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마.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여호사밧은 아합과 함께 전쟁 준비를 하고 전쟁터에 나간 거예요. 전쟁터에 나갔을 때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제 여호사밧에 이제 결정을 하고, 아, 전쟁에 나갑시다. 이 여호사밧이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무시한 거예요. 그래 전쟁터에 쫙 나간 거예요. 전쟁터에 나가서 보니까 그 전쟁이 너무나 맹렬한데 아합 왕은 교활했어요. 그리고는 왕에게 이런 말한 거예요. 아합이 여호사밧 왕, 당신은 왕복을 입으셔. 나는 평복을 입고 가겠어. 적군들이 전쟁을 할 때 누구를 주목합니까? 대장. 그렇죠. 대장을 주목해요. 쫄병들을 죽이는 게 아니라 대장을 향해서 총을 쏘고 활을 쏘는 거예요. 근데 나는 평복을 입고 갈 거니까 왕은 왕복을 입고 가셔. 그러니까 적군들이 딱 볼 때 어, 저기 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어떤 병사가 우연히 화살을 쫙 쐈어요. 그런데 그 화살에 아합 왕이 맞은 거예요. 그 아합을 쏘려고 한 게 아닌데 무심결에 쏜 그 화살에 아합 왕이 맞아서 어어어어 하고 말에서 떨어져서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 왕은 그렇게 악하고 나쁜 일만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전쟁터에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없앨까 생각도 했지만 그 사람이 거기에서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에게 적군 한 명이 와, 저기 왕이 있다! 그리고 여호사밧을 향해서 활을 쏘고 사람들이 군대들이 와 몰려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너무 놀래가지고 그 놀랬을 때 와, 어떻게 할까? 나는 여기서 또 죽겠구나 할 때 어떻게 했을까요? 어디 우리 성현이 어떻게 했을까요? 얼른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호사밧은 그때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우리가 역대하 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 적군 병거대가 지휘관, 지휘관이 저기 여호사밧이 있다. 저자가 이스라엘 왕이다. 이렇게 하고 달려드니까 여호사밧은 먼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적군들을 떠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적군들이 전부 다 떠나고 여호사밧 곁에 근접을 못하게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호사밧은 다행히 자기 집으로 돌아왔죠. 자기 집으로 어, 유다 땅으로 돌아와서 돌아와서 이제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여기가 이스라엘 지도예요. 우리나라는 남북이 갈라졌죠. 근데 여기에 보니까 남유다, 남유다가 지금 여호사밧이 왕이에요. 여기 보이죠? 보입니까? 예. 남유다가 이스라엘, 그 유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아합 왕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근데 이제 편안하게 와서 있는데 갑자기 암몬 군대, 모압 군대, 이 마온 군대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자, 저 유다를 치자. 그리고 치려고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치러 돌아오니까 유다에 돌아와서 편안하게 살고 있을 때 이 거대한 민족이 이렇게 연합해서 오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 성-, 우리 성도인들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거대한 나라가 연합해서 돌아오게 하는데 제일 먼저 여호사밧은 아버지에게 배운 대로 이 거대한 우리 군대, 군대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많은 군대가 왔는데 내가 이길 수가 없으니 하나님 어떡합니까? 그리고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 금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금식을 기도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나라를 다스리고 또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간구한 거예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 여호사밧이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를 선포하고 이렇게 기도했어요. 자, 이 기도는 목사님이 읽어볼 거예요. 주 우리 조상의 하나님, 세계 만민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하나님, 권세와 능력이 주님께 있으시니 주님께 맞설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저 대적을 칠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 말씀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대답해 주신 거예요. 이 전쟁에서 너희가 싸울 것 없다. 너는 대열만 정비하고 굳게 서서 나 주 여호와가 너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을 보아라. 그리고 예루살렘아 유다야, 너는 두려워 말라. 내일 적들을 맞아 싸우러 나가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적들을 싸우러 나가라. 이제 예루살렘에 군대를 다 모으고 예루살렘 사람들이 모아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선포를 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했습니다. 이걸 백성들이 다 들은 거예요. 근데 특별한 일이 일어난 거죠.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자, 이제 군대를 모집하고 전쟁에 나가려고 하면은 이제 무기가 먼저 앞장을 서야 되는데 이 여호사밧은 제일 앞에다가 누구를 세웠느냐면은 찬양대를 세운 거예요. 성가대를. 찬양대를 딱 세우고 제일 먼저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나가서 보니까 우리를 돕는 분이 누구라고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분이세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아무리 내가 애를 써도 안 되지만 한번 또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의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여호사밧처럼 아사왕처럼 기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도우신 것을 믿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야 되는데 이 적군이 얼마나 많이 모여 있는지 나가봐라. 자, 이제 적군에 있는 데를 나가보니까 성가대를 앞세우고 딱 나갔어요. 나가서 보니까 적군들이 보이는데, 목사님 한번 쳐다보세요. 보이는데 딱 섰어요. 섰는데 이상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암몬과 모압끼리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또 마운 군대가 나와서 이긴 부대를 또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들끼리 다 싸워가지고 살아남는 사람이 없이 다 죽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자, 우리 어린이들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여기 있는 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그러니까 피한 사람이 아무도 없이 하나님이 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마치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하러 들어가려고 할 때에, 그럴 때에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와서 하나님이 싸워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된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자, 우리는 한번 오늘 성경을 한번 외워봐야 될 것 같아요. 목사님 따라서 하세요.